야, 아, 진짜 이거 없다 했잖아. 언니가 먼저 말한 게 누군데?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나 때려, 나 한 대 때려. 미안해, 나 양쪽. 아, 야, 나도 방송 켤 거야.
자, 오늘은요, 블루소다님과 함께 생존기를 해보겠습니다. 한 대 때려?
어.
때렸어.
자, 나도 방송 킨다.
라라라라라, 진실 없는 가짜, 나자, 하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소다입니다.
하게 만들어, 하게 만들어줘.
오늘은 예림님과 함께하는 생존기를 2탄 해보고 했는데 오늘 또 새 맵이에요.
진실 없는 가짜,
제가 벌써 양털을 하나 구했고요.
나자, 하게.
나무 캐러 갑시다.
나는 양이라고, 양이나 때려잡자.
나 양 하나 있는데. 양털 하나 있는데.
야,
점점점.
깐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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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트롤,
깐트롤 아니야? 컨트롤 아니야?
깐트롤이야, 깐트롤.
NPC 마을 있어.
잠깐만, NPC 마을 있으면 거기서 우리 살자.
대장간 내가 털을 거야.
아, 내가 털 거야.
내가 탈 거야.
아, 내가 털 거야. 먼저 터는 사람이 인자.
근데 내가 있다는 말도 없었어.
아니, 난 지금 찾고 있는 건데 왜 그러셔?
푸핫.
NPC 마을 있을지도 모르니 찾는지.
우리 헤어질 것 같은데 지금.
NPC 마을 없다?
네.
그러면은 소 하나 때려잡을까? 심심한데? 야, 소. 야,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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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역시 나무는 맨손으로 캐야 돼. 캐야 돈.
아무튼. 세계도 나도 훔쳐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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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어이씨. 야, 뭐야. 여기.
여러분, 일단 블루소다님이 1편 올렸고요. 2편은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지?
응, 나도 올릴 거야.
그래, 같이 올려. 1편 일단 블루소다님 혼자 올렸고요. 2편은요, 저도 이제. 자, 근데 이제 블루소다님,
어, 왜?
지금 말이 안 통하니까 채팅을 합시다.
그래.
누가 깼어? <laughs> 누가 깼어? 어딨어?
역시 나무는 사람을 죽여야 해서 뺏는 법. 너 킬!
아? 헐.
어, 누가 내 나무 먹은 것 같다. 아, 이건 내가 먹었구나. 나무만 13개.
나는 집이나 지어야지. 아, 그래. 나의 전용 집이 하나 있지. 개비개비. 나는 이거 몬스터 켜도 나는 몬스터가 들어오지 않는 집을 하나 지을 수 있지. 아하, 역시 난 천재야.
아, 역시 천재야.
나는 여기 이 나무에 내가 무슨 내 손을 잡을래?
역시 난 천재야. 나는 천재야.
나 천재? 생활 수 없는
너는 아니야. <laughs>
생각하지 마.
언니는 뭔데 천하에 재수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천하에 재수 없지 않아 나는. 언니는 근데 난 컴퓨터.
네.
자, 여러분.
20개. 저는 딱 나무를 20개만 캘 거예요, 이제부터. 혹시 모를까? 집 지을 때 나중에 필요할 물을 미리 캐놔야 돼. 예림이 채팅 치신다. 진짜 지금 실제로 옆에 있어요. 네.
잠깐만.
나무 16개가 목재 한 세트? 뭔 소리야?
진짜요?
원래 64개야.
아니, 나무 목재.
64개. 제가 64개가 한 세트라고.
그러니까요. 한 세트만 한 거잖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블루소다님 생각하지 못한 집을 제가 짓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 난이도 켜도 아무도 못 들어온다, 이거. 던전만.
아니, 키지 마.
필요 없다, 나는. 야, 역시 난 천재였구나. 천하의 재수없는 놈이 아니고 천재였구나.
좀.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사실은 지금 사실이 해버렸어요, 지금.
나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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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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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나무 하나 주실 분. 나무 하나 주실 분. 나무 주실 분 구합니다. 나무 주세요, 제발. 아, 어떡해. 나 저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템 있어, 마침. 캐자.
이거 할 수 있다.
캐자. 언니, 내 사과다.
헬이다.
언니, 나 좋아하는 털. 딱 털이야, 어떡해. 캐리 나왔어. 털이야.
내가 필요한 수행이다.
양념이야, 저거. 난 빨리 석탄을 만들어야 되는데, 석탄.
곡괭이. 석탄을 만든다고?
아니, 석탄을 캐야 되는데.
나 석탄 캐서 지금 횃불 만들었는데. 여기 동굴 있다.
왠지 언니는 너무 짜증나. 짜증나는 라이벌이야, 돼. 근데 내가 이거 하나 캐자마자 석탄이 하나 나왔, 석탄이 끊임없이 나왔다.
네.
그럼 대박이지 뭐.
어떡해.
응.
올라가기 힘드네. 나 언덕 올라가야 왜?
언니, 그게 내 집인데?
뭐?
내 집 위에 올라오지 마.
야, 저기 대박이다.
<laughs> 내 집 위에 올라오지.
저기 엉덩이 파였어. 요거트 먹는 것처럼.
저거 뭐야? 산지인가? 역시 난 천재였어.
와우!
역시 난 천재였어.
와우! 석탄이 많다.
역시 난 천재였어.
야, 여기 석탄 되게 많아. 석탄만 되게 많아.
그래서 뭐 어찌라고. 그래서 뭐 어찌라고.
이게 언니한테 정말
아, 이게 뭔 어찌라고.
나중에 다이아감 만들어야지.
나 죽일 거지?
응.
누가 나 죽일 거 누가 모를 줄 알고? <laughs> 네, 누가 모를 줄 알고? 누가 모를 줄 알고 하는 말이야?
하나, 둘.
오, 역시! 역시! 이게 최고야.
뭔데?
땅속에 집 짓기. <laughs> 아,
야, 근데 땅속에서 난이도 키면은 갑자기 나올 수 있어.
아니야, 안 나와.
잘하면.
아니야, 나 어느 친구랑 생존해서 이렇게 해봤더니 몬스터 나오진 않아서 몬스터랑 몬자는 나온 적이 없어. 몬스터에 몬자도 나온 적 없어.
그게.
그래, 나 천재야.
그게.
그래, 난 천재야. 언니보다 천재야.
근데 그렇게 조합하면 힘들지 않아? 나 이렇게 막 조합하고 막 그러기 힘들던데.
안 힘들어.
나 조합하기 힘들어. 적응하기가 좀 힘들어. 언덕은 큰데, 그 석탄, 아, 여기 있네. 잠깐만.
석탄이다!
나 이거 석탄만 해서 석탄 필요해.
석탄이다, 석탄. 대박. 아니, 석탄 얼마 전에 석탄이 나오네.
야, 여기도 석탄 있어.
석탄, 파리. 석탄 두 개 켰으니까 일단 석탄에서, 밤 된다.
뭐? 벌써?
아니구나, 아니구나. 잠깐만, 밤이네.
벌써 밤이 될 리가 없었는데.
이상하다. 내 동굴이 이상한 거구나. 언니 바보. <laughs> 언니 바보. 언니 바보.
빡침.
언니 바보.
여러분, 역해서 죄송합니다. 꾸벅.
언니 바보. 나는 그럼 최대한 방어구로 했어야겠군. 석탄이 폭발했다. <laughs> 아니, 그만하니까 왜 이렇게 계속 하고 싶어지지? 근데 이 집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언니?
안 돼.
만약에 몬스터들 밖에 있어도 광석이 필요할 때 집에서 광석을 팰 수 있어. 이 생각을 했어, 내가.
그래.
언니 혹시 내가 너무 어려서 놀리는 거 아니지? 놀리는 거라면 나한테도 방법이 하나 있긴 있지.
그래.
그래. 는 너.
조그만.
는 너.
욕함.
뭐래?
욕 맞음 그거.
아, 여러분,
석탄 23개.
예, 저는 31개 있다.
철 30개.
그래. 30개! 뭐?
철을 한번 캤어. 철을 한번 발견했거든. 근데 30개. 그래서 계속 찾아가지고.
헐. 나 3개밖에 안 되는데, 지금?
<laughs> 철 30개.
점점점.
철 30개.
믿겨지지가 않는 1인.
철 30개.
아유, 그래.
나 제일 부자다.
그래요. 동굴이 좋은 데가 없어. 이런 식으로 이게.
내가 자리를 하나 잘 잡았군.
그래.
아, 여기 꿀자리인데, 꿀자리?
아, 난 지금 혼자서 꾸역꾸역 살린다.
역시 수직전은. 아유, 난 다이아 캐기를 몇 프로 해야지. 다이아 캐기.
저기, 너 닉네임 보인다.
다이아. 언니 오지마.
안 와, 나 지금 땅속에 있어. 어, 뭐지? 석탄이? 난 석탄의 여왕인가 보다.
난 철의 여왕인가 보다. 철이 30개 나왔다. 철 30개 나온 사람 나밖에 없을 것 같아, 왠지.
그래도 나중에 그 멤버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이아가, 철이랑 석탄이랑 다이아가 갑자기 확 나오는.
언니 나 언제 있잖아. 크리에이티브로 해다가 철이랑 석탄이랑 둘 다 겹쳐있는 거 발견했다.
그래. 아니 뭐 동물이 이리 좋은 게 없어. 아, 밤이야. 횃불 켜고 다녀야 돼.
벌써 밤이, 또 철이다.
나는 석탄 찾았다.
아, 철이다. 역시 난 철에.
야맹증이 있으니까 석탄은 기본입니다, 여러분.
30개, 31개.
너 닉네임 보인다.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면 혼난다.
응, 그래. 네.
오, 35개 철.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랄랄랄랄랄라.
닉네임이 사라졌어.
랄라, 그럴수록 나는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증거다.
호! 나 죽을 뻔했어, 순간.
죽지 그랬어.
이씨.
아, 뻥이야.
호박이다.
아, 호박스프 맛없는데.
호박스프가 있네. 너 어딨지, 근데?
내가 너무 밑으로 내렸어.
너 어딨지?
올라가, 올라가.
어딨지, 얘가? 힝힝, 순간 안 보여.
뭐야, 이제?
나 지금 호박 속에 있는데?
그럼 언니는 나랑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야.
아싸, 동굴이다. 저기 닉네임 보인다.
남의 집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기웃기웃.
닉네임 떨어져.
여기 있네. 열어봐, 문 한번 열어봐. 똑똑. 바뀌었어. 똑똑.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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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저리가. 어, 때린다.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나 언니 때문에 꺼팅할 뻔했다고. 아, 진짜. 아, 저리 가버려. 아, 저리 가.